과정평가형 국가기술 자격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에서 소개되는 내용은 파일럿 테스트 수행 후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과정평가형 자격이란 엔씨에스 기반의 교육 및 훈련 과정과 내외부 평가로 취득하는 국가기술 자격으로 현장 맞춤형 우수기술인재 배출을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자격 취득 희망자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과정 참여를 위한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과 훈련을 동시 인정하는 자격증을 발급하며 산업 현장과 경력 개발에 유리한 혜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도를 운용하는 교육 및 훈련 기관에 대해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개인뿐만이 아닌 기업을 위한 혜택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보보안 산업기사는 아이티 및 정보통신 기술에 대한 이론 및 실무 지식을 바탕으로 정보보안 시스템 및 솔루션 개발, 운영체제와 장비의 운영, 정보보안 정책 수립 및 관리 등의 직무를 수행합니다. 시험은 필답형, 작업형 순서로 진행됩니다. 정전 등 불가피한 지체 시간이 발생할 경우 추가 시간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요구사항을 완성하지 못하였더라도 제출 시 채점이 가능하므로 시험 시간이 끝나면 즉시 작업을 멈추고 과제물을 제출합니다. 제일 과제, 필답형, 정보보안 운영 및 분석 진단. 문제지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수험번호, 비번호, 성명을 기재합니다. 연필을 제외한 흑색 필기구만을 사용합니다. 답안 정정은 두 줄로 그어 표시합니다. 시험 종료 후 문제지와 답안지를 제출합니다.
제이 과제, 작업형, 네트워크 서버 보안 설계 및 구축. 지급된 문제지는 비번호를 기재하고 종료 후 제출합니다. 장비의 이상 유무를 확인 후 시작합니다. 시험시간 종료 시 작업을 멈추고 곧바로 제출합니다. 출력물은 표지에 비번호와 총 페이지 수를 기입하고 감독위원회 확인을 받은 후 제출합니다. 시험이 끝나면 주변을 정리정돈합니다. 장비 조작이 미숙하여 사고 위험이 있거나 작업을 진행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해당 과제를 영 점으로 처리합니다. 부정한 행위를 하거나 위험한 상황을 유발하는 경우에는 실격 처리됩니다. 명세화된 보안 요구사항과 제공되는 대상 장비를 활용하여 이를 만족하는 네트워크 구성도를 설계하고 시스템 구축 개요를 작성합니다. 네트워크 시스템 환경과 대상 장비 등을 고려하여 네트워크 구성도를 설계합니다. 주어진 대상 장비의 수량을 모두 활용하여야 합니다. 제공된 구성도 양식을 활용하여 구성도의 빈 영역을 완성합니다. 본인이 설계한 구성도에서 장소별 배치된 모든 보안 장비의 명칭과 역할을 각각 설명합니다. 완성된 결과물은 반드시 감독위원회 확인을 받은 후 제출합니다. 심사위원은 정확한 평가와 공정한 심사를 통해 결과물을 채점합니다. 이상 과정평가형 자격 파일럿 테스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큐넷을 통해 최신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